키리TV. 앤, 혹시 사막이 뭔지 알아? 헤비가 물어봤는데 나도 잘 몰라서 대답을 못했어. 혹시 앤은 알고 있어?
사막? 내가 알려줄게. 사막은 비가 거의 오지 않아. 물이 부족해서 사람도 식물도 살기 어려운 땅을 말해. 해가 아주 뜨겁게 비추고 땅도 모두 모래나 자갈로 되어 있어서 식물이 자라기 너무 힘든 곳이지.
아, 정말? 그럼 거기 있는 식물들은 목이 말라서 금방 죽어버리겠다.
맞아. 그런데 그곳에서도 살 수 있는 식물이 있어.
어? 그런 게 있다고?
응, 바로 선인장이야. 선인장의 모습을 보면 잎이 뾰족한 가시 모양이고 줄기도 물을 저장하기 위해 굵고 두꺼운 껍질로 쌓여 있어. 그래서 많은 물이 없더라도 잘 자랄 수 있는 거지.
우와, 사막에서도 살 수 있는 선인장 정말 멋지다.
그치. 우리나라에서도 선인장을 키울 수 있는데 대신 물을 너무 많이 주면 안 돼. 여긴 사막이 아니기 때문이야.
그렇구나. 선인장을 키울 때는 늘 고민이 되겠는걸? 선인장이 목이 마른지 안 마른지, 물을 줘야 할지 말아야 할지.
맞아. 큐리, 그럼 우리 선인장을 만들어 볼까?
<laughs> 좋아, 좋아. 너무 신나는걸? 빨리 만들어보자.
재료를 소개해 볼까?
그래, 그래.
짜잔!
오, 선인장이네.
맞아. 선인장과 밑판이야. 우리가 예쁘게 칠하고 이렇게 꽂아줄 거야.
그래, 그래. 재밌겠는걸? 근데 뭘 칠해?
바로 이거.
이게 뭐지? 사인펜인가?
아니, 도트펜이라는 거야. 이렇게 콕콕 찍으면 동그라미 모양으로 물감이 나와서 예쁘게 칠이 되는 거지.
우와, 꼭 동그라미 도장 같다. 재밌겠는걸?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만들어 볼까?
좋아.
자, 먼저 선인장을 이렇게 눕혀서 도트 물감으로 콕콕 찍어줄 거야.
정말 동그라미 모양이 나오잖아. 신기해, 신기해.
빼곡하게 다 찍어도 좋고 친구들이 무늬를 만들면서 찍어주어도 좋아.
난 특별한 무늬 생겼으면 좋겠어.
자, 이렇게 색칠이 완성되었어. 이렇게 완성해도 좋지만 더 특별한 선인장을 만들기 위해 그리기 도구로 좀 더 꾸며주는 것도 좋아.
그래, 그래. 더 멋져지고 있어.
짜잔! 완성!
우와, 예쁘다. 사막에서도 살아남는 선인장의 멋진 모습이 잘 느껴지는걸?
친구들도 자신만의 특별하고 멋진 선인장을 만들어봐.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자. 안녕!
안녕!
생각이 톡톡 메타 코코.